안녕하세요, 투져엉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제 키친이랑 교환을 했는데 그걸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일단 이게 왔는데요. 첫 번째로 보래요. 근데 한번 봐볼게요. 이게 좀 테이프로 붙어져 있습니다. 뜯었습니다. 오, 이렇게 수건 4개가 왔는데요. 이게 좀 가벼워요. 일단 먼저 보기 한번 봐볼게요. 오, 살리기 시도해보겠습니다. 먼저 보기. 이게 뭐죠? 전공? 전공? 일단 혼자서 보라는 건가? 전에 공개하기인가? 저랑 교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고 써줬네요. 전공은? 투져엉님 저랑 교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까지 선물 받으세요. 일단 제일 기대되는 거 인스랑 떡는데요. 죄송합니다. 응? 뭐예요? 뭐? 저기서 이거 그건데? 그건데 이거 오늘 스티커? 뭐야? 마지막까지 보라 했어요. 괜찮아요. 얘 그런 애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설마. 설마. 자, 일단 마지막에 보기 볼게요. 아, 근데 이거 말고 한 개 더 있어요. 이게 첫 번째로 보라 했는데 이게 마지막에 보기인데 주제입니다. 뭐지? 아래 있어요? 잠시만요. 박스 한 개 더 왔어요. 박스 할게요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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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왔는데 개투장님 구독과 좋아요. 아잉, 감사합니다. 아이, 봐봐요. 이거 맞을 것 같아. 집에 상자가 이것밖에 없어서 이 감귤 박스에다 괜찮아. 감귤 좋아해. 두 번째로 여기. 아, 이래서 두 번째 열라고 했나봐요. 아, 그래서 제가 눈치가 아예 없지 않아서 이 정도는 뭐 금방 알아셨어요. 여러분 알죠? 자, 그러면 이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. 여는 거 잘 안 보일 거예요. <gasps> 여러분, 저 이거 칼질할 때 좀 무서워요. 딴 것까지 뜯을까봐. 아, 움직여! 자, 거치대 똑바로 세워놓고 거치대 올리고 됐어. 이 내려간다. 잠시만요. 됐어요. 열어볼게요. <gasps> 와, 이거 내가 너무 미안하게 됐잖아. 자, 일단은 옆으로 치워주고 이렇게 온 것들 봐볼게요. <gasps> 세상에, 이거 어떡해. 나 너무 미안하게 됐잖아요. 나 망했어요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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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저 망했어요. 이거 나 못 받아. 어떡해, 너무 좋아. <laughs> 일단 한번 자, 일단 먼저 보기부터 볼게요. 나 너무 미안했었어요. 먼저 보기 스티커들 살리기 꼭 못 본 걸로 합시다. 전공 뭔지 모르니까 그냥 볼게요. 일단 저 먼저 볼게요. 먼저 전공. 전에 공개하는 건가? 투져엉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지금 밤에 찍는 거라서 후레쉬 하나 의존해야 돼요. 적어주셨어요. 그리고 체크리스트. 얘도 전공이네. 투정 찍게. 고마워. 잘 받았어. <laughs> 받지도 않았는데. 얘는 나공. 혼자 혼자 이거 볼게요. 반달아 사랑해. 체크리스트 볼게요. 이거 너무 길어졌는데 외로 영상이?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중요한, 펜. 잘 보이게 네임펜으로 박스 왔고, 먼저 보기 받고, 편지 받고, 내 마음 당연히 받았지. 잘 안 나오네. 글씨똥이 위에 똥은 무슨? 자, 일단 이렇게 놓고 이 체크리스트 읽어볼게요. 여러분 어떡해요? 생각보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. 자, 이게 왜 안 되지? 자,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뭐야? 왜 무슨 짓 한 거지? 아이, 응? 자, 일단 읽읍시다. 이게 체크리스트 두 개예요. 자, 이거 먼저. 마테와 마테컷. 이렇게 뜨는 건가? 테이프 붙이면 잘 못 뜨는데 밑에 쪽으로 뜯어도 되나요? 아니지, 이건. 너무 어려워요, 뜯기가. 미안해. 내가 너무 막 뜯어도 예! 뜯죠. 마테와 마테컷. 제가 마테컷이 뭔지 몰라요. 이거 두 개, 이거 저 있는 거. 얘는 마테. 똑같은 거네. 오, 고마워. 마테, 마테컷. 마테. 마테, 마테컷. 마테, 마테컷. 마테, 마테컷. 이거 체크하는 게 힘드네요, 근데. 나만 힘들어요? 나만 힘들죠? 네. 얘는? 관찰지랑 메모지래요. 이거 뜨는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. 잘 안 뜯겨. 어떡해. 미안해. 괜히 이거 못 살릴 것 같아. 내 마음이 찢어진다. 와우. 얘 메모지, 얘 견출지로. 우리 집에 있긴 하지만 내 거야. 다른 사람들 못 건들게 해가야지.
자, 얘는 이건 여러분 이거 체크리스트 해야 되는 거죠. 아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귀찮아요. 메모지, 견출지 왔고 메모지 왔고 얘는 인스 떡메 직접 만들었대요. 오, 얘는 잘 뜯어진다. 아니잖아. 갈수록 미안해지네. 자, 얘는 그냥 시중에 파는 스티커 같아요. 카카오프렌즈 제가 사랑하는 캐릭터들을 딱 뽑아줬어요. 얘는 떡메. 한 장씩 이렇게 떼어서 쓰는 건가 봐요. 잘 떼어지나 한번 봐볼게요. 오, 직접 만든 것 치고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에요? 얘는 메모지인가 봐요. 얘도 떡메인가? 우와, 예쁘다. 얘도 떡메인 것 같습니다. 잘 받았어. 떡메 왔고 인스 왔고. 자, 이건 체크리스트에 없던 건데 너무 소소해 보이는 것 같아서. <gasps> 세상에 세상에, 이게 소소하다고? 이게 소소하다는 거야? 너무 착해서 문제예요. 난 너무 나빠서 문제야. <clears throat> 아니에요. 아, 나 진짜. 차차차차. 귀엽다. 나다. 내가 왜 여기 있지? 내가 왜 여기 있지? 이거 진짜 필요하거든요. 애들한테 뭐 줄 때 여기 담아서 주면 엄청 챙겨준 것 같고 그런 기분 들거든요. 고맙다. 너네도 이것 좀 선물해줄게. 여기 뭐 담아서. 여기 이건 만든 것도 있고 넣은 것도 있고. 계속 죄송하대요. 내가 죄송한데? 이거 생각보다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반달님 일찍 말하지만 미안해. <laughs> 내가 너무 빨리빨리 해가지고 영상 길어지면. 아, 이거 스티커. 이거 하나하나 편지 써줬어요. 나 이거 다 읽을게. 이런 것도 좋네? 응. 아, 일단 이것부터 해야 되죠. 도일리 왔어요. 도일리가 뭐죠? 도일리 페이퍼. 도일리 페이퍼가 뭐죠? 잠시만, 도일리 페이퍼. 아, 도일리 페이퍼 아직 안 왔어요. 도일리 페이퍼 여기 있어요. 펼게요. 여기는 없네요. 자, 가볼게요. 되게 저는 이거 이렇게 예쁘게 포장도 안 했는데 예쁘게 포장이 좀 나보고 없다. <gasps> 와, 그냥 놔둬도 예쁘다. 고마워. 도일리 왔고 얘 지갑이래요. 얘 고양이 지갑인가? <clears throat> 한번 봐볼게요. 저 지금 잠옷 차림인 거 아세요? 어떡해, 나 너무 막 찍고 있어. 아, 미안해. 어떡해. 나 너무 미안해. 세상에. 여기 안에는 안 보이네. 이렇게 돼 있어요. 동전 지갑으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고마워. 고양이 지갑. 오케이. 예쁘지는 않지만 세약기 필요할 것 같아서 좋대요. 세약기! 나 세약기 싫어. <laughs> 선물이 싫은 게 아니라 세약기가 싫어. <laughs> 안 빠져요. 아, 진짜. <gasps> 싫어합니까? <gasps> 싫어합니까? <gasps> 싫어합니까? 아, 이렇게 열 수도 있고 뒤로도 열 수가 있네요. 저 필통 필요했거든요. 대박. <gasps> 사랑해. <laughs> 고마워. 그 다음에 투정에게. 이건 얘는 더 미네요.
깜빡하고 못 나온 거래요. 으차, 으차, 으차. 먹거리다. 먹는 거! 먹는 거! 네, 먹는 거 보내주는 거 너무, 너무, 너무 착하다. 아, 나 주변 정리 좀 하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일단 체크해야죠. 먹거리 왔어요. 두 개 다 해버렸다. 미안해. 나 왜 이래? 필통 받아갖고. 덤. 얘 덤이죠? 덤. 아, 얘가 덤인가? 미안해. 그냥 너 뺏은 거 없잖아. 아, 나 어떻게 왜 이러지? 고마워. 다 왔어. 괜찮아. 내가 다 봤는데, 영상을 본 거 말고 그냥 다 봤는데 다 왔어요, 여러분. 나 이런 거 이렇게 얘기 잘 안 할게요. 내가 생각해도 이건 좀 그런 것 같아. 너무 영상이 길어졌어. 벌써. 뭐지 이거? 일찍 공개, 일찍 봤어야 됐던 건가? 이렇게. 똑같은 게, 똑같은 게. 괜찮아. 난 좋아. 응. 마지막에 읽기. 전공. 저 전공 뭔지 몰라요. 일단 누를게요. 마지막에 읽어야 될 것 같아요. 얘는, 저 이렇게 시작했다고. 아, 제가 손이 나빠질까봐 끊었다가 다시 중독돼가지고 시작했거든요. 아, 편지지. 이걸로 내가 나한테 편지 써주면 되겠네. 잠시만, 내가 아주 멋진 걸 발견했어. 와, 폰볼이다. 근데 여기 왜 한 개가 남았지? 몰라, 내 알 바 아니야. 여러분, 오늘 많이 혼란스럽습니다. 양해 부탁드려요. 그리고 먹거리 1. 먹는 거, 먹는 거. 스티커 못 살려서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좀 똥손이야. 후! 내가 이러면 나는 뭐가 되니? 너무 많은데? 얘가 먹거리 이래요. 묵직해요, 묵직. 얜 살려, 얜 살려, 얜 살려. 미안해. 죄송합니다. 아, 나 왜 이럴까. 좋은 예감이야. 설마 이거 와, 고기젤리다! 빠지다. 칼로리가 50칼로리. 근데 얘는 190칼로리. 정말 괜찮아. 맛이 좀 상당해요. 이거 마지막인데 덤 1이에요. 안 보이시죠? 반짝반짝거리는 것밖에 안 보이시죠? 보세요. 짠! 이게 수제 이거 슬라임인가봐요. 얘는 견실지. 그리고 이것도 줬어요. 또 여기 도일리. 고마워, 잘 쓸게. 그럼 이제 전공 한번 펴볼게요. 너의 마음, 투지엉을 향한 내 마음. <clears throat> 사실 뭐 뜻인지 이해 못하겠어요. 날 사랑한다는 거겠지? 죄송합니다. 여러분, 투정 꼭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꼭이요. 오, 자, 이렇게 너무 행복한 교환이 끝났는데 너무 사랑하고 고마워. 내가 이제 그 인스 시킨 게 도착을 하면 더 보내줄게. 안녕.